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할 스태그는 아마존 수혜주라고도 알려진 미국 상장 리츠인데요. 안정적인 월배당과 코로나 이후에도 가속화되고 있는 이커머스의 성장성 덕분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리츠의 영업, 리스크 요소와 장단점까지 짚어보겠습니다. STAG 인더스트리얼은 2011년에 상장되었으며 산업 섹터로 분류되는 부동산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섹터에서 유일하게 매월 배당금을 지급하는 스태그의 최근 배당 수익률은 3.5%로 성장성 높은 산업 카테고리 내에서는 상위 수준의 배당 수익률입니다. STAG 경영진에 따르면 전방시장의 규모는 1200조 원을 초과할 정도로 매우 큰데 스태그의 시장 점유율은 겨우 0.6%입니다. 즉 앞으로 입지를 확장할 수 있는 여지가 아주 높은 상황인데요. 여기에 추가로 긍정적인 요소는 가장 큰 고객사들인 이커머스 업체들의 리테일 시장 침투율이 더 높아질 거란 관측입니다. 부동산 리서치 기관 CBRE에 따르면 2013년 6%에 불과했던 이커머스 시장 점유율이 2021년에는 13%까지 2배 넘게 올랐고 2030년까지는 연평균 14%씩 성장하면서 침투율이 30%에 도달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이처럼 전방시장이 앞으로도 계속 더 커지면 스태그에게도 지속적인 성장 기회가 열리는 것이죠. 이런 장기적인 추세 외에도 코로나로 인한 글로벌 공급망 이슈로 인해서 수혜가 예상되는데요. 왜냐하면 미국 기업들의 매출 대비 재고자산 비축률이 여기 그래프에 보이는 것처럼 급락했기 때문입니다. 물류 그리고 재고자산의 필요성이 다시금 부각되는 기간이라서 이 수치가 정상화되며 추가적인 upside로 작용할 수도 있는 거죠. 지금까지 큰 그림에서 산업부동산 섹터가 얼마나 유망한지 보았고 지금부터는 STAG 자체의 비즈니스와 자산 구성을 보겠습니다. 이 리츠는 경영진이 사업 부분을 한 개로 묶을 정도로 비즈니스 모델이 단순한데요. 매출의 98%가 창고와 유통시설 같은 물류센터의 임대료로 구성되고 10%는 공장 제조시설, 그리고 나머지 2%만 저층 오피스 건물에서 발생합니다. 입주사 중 96%가 triple net lease로 임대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 말은 스태그의 매출 대부분이 순수 부동산 임대료로만 구성되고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세금, 보험, 유지보수 등은 부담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니 요즘 같은 고인플레이션 구간에서는 투자자의 마음이 편해지는 구조인 거죠. 스태그가 현재 보유한 부동산은 약 8조 원 규모로 미국 40개 주에 걸쳐서 544개의 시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매출 비중과 비슷하게 창고 및 유통시설이 459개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태그의 한 주당 배당금은 2012년부터 2015년까지는 가파르게 성장했는데요. 그 이후로는 배당 성장이 둔화된 모습입니다. 그래도 최근 분석했던 물가 연동 채권 월배당 ETF들과는 다르게 스태그의 배당금은 지난 5년간 매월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지급되었네요. 특히 미국 부동산 전반의 타격이 컸었던 코로나 와중에도 스태그는 전혀 지장 없이 배당을 지급한 건 이커머스의 수혜를 받는 리츠의 면모를 보여줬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과거 5년간 평균 5% 중반을 유지하던 배당 수익률은 최근에 3.5%까지 감소했는데요. 배당금 자체는 안정적이었는데 배당 수익률이 이렇게 낮아진 원인은 바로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주가는 IPO부터 현재까지 2.3배 증가했는데 2013에서 16년까지 정체 구간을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큰 그림에서 보면 이런 주가의 추이는 영업 성장에서 기반했는데요. 과거 10년간 매출과 EBITDA는 매년 꾸준히 성장했습니다. 10년간 매출은 6.7배 증가하고 마진도 이렇게 개선되면서 EBITDA, 즉 이익이 7배나 증가한 건데요. 영업현금 흐름도 EBITDA와 비슷한 추세로 증가하면서 현금이 이렇게 잘 유입되는 건 긍정적입니다. 이러한 성장의 배경은 꾸준히 신규 부동산에 투자를 해왔기 때문인데요. STAG는 매년 벌어들이는 이 주황색 바보다 훨씬 더 큰 규모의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성장을 촉진시킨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긴 기간 동안 매년 벌어들이는 돈보다 더 많은 부동산을 살 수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주식을 발행하는 유상증자와 차입금을 활용한 덕분입니다. 여기 보이다시피 유상증자의 규모는 약 4조 원으로 전체 자본 조달의 대부분을 차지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유상증자를 남발하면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 기업의 총이익이 이렇게 커지더라도 만약 주식수가 더 많이 증가했다면 각 주주들에게 돌아가는 이익이 이렇게 적어질 수도 있다는 단점인데요. 다행히도 STAG의 한 주당 이익과 현금 흐름은 이렇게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이 리츠의 차입금과 관련해서는 뒤에서 리스크 분석에서 더 살펴보도록 하고 지금은 영업 안정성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율은 지난 7년간 평균 96%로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흥미롭게도 2020년 코로나 충격이 극심한 중에 입주율은 오히려 오르고 그 상승세는 최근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헬스케어, 리테일, 오피스 등과는 다르게 이커머스는 오히려 코로나로 인해 수혜를 받기 때문이죠. 고객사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은 아마존이지만 실제 아마존으로부터 발생하는 매출 비중이 겨우 3.2%로 STAG가 아마존 수혜주라고 알려진 것과는 조금 다르게 비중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 뒤로는 고객당 매출 비중이 1% 이하인데 상위 10개 기업의 비중이 겨우 11.2%로 지금까지 본 리츠들 중에서도 고객 분산이 가장 잘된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상위 20개 기업들을 보니 페덱스, DHL, 코스트코, 포드 자동차와 같은 익숙한 이름들도 있는 반면 처음 들어보는 기업들도 많은데요. 혹시 너무 작은 고객들이 많은 건 아닌지 우려돼서 고객들의 매출 규모를 봤습니다. 숫자를 보니 연간 매출액이 1조 원을 초과하는 고객이 거의 60%이고 6천억 원을 초과하는 고객들이 90% 수준으로 너무 작은 고객에 대한 리스크는 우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임대료 계약 만료 스케줄을 보면 5년 이내로 계약이 끝나는 고객들이 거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하지만 과거 3년 동안 재계약 비중이 평균 75%였다는 것과 앞서 말씀드린 현재 물류 창고에 대한 수요가 미국 현지에서 높은 것을 고려하면 오히려 STAG가 이익을 늘릴 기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최근 높아진 인플레이션이 새로운 임대계약에 반영되면 매출이 더 많이 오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아쉽게도 STAG의 사업보고서나 컨퍼런스 콜 등에서는 물가 상승률이 임대료에 정확히 어떻게 반영되는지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배당 성향은 과거에 100%를 초과했었지만 최근 74%까지 떨어져 산업 평균으로 돌아갔는데요. 이런 배당 성향 감소에도 불구하고 한 주당 배당금을 미약하게나마 매년 올린 것은 긍정적입니다. 영업 안정성을 정리해보면 우선 입주율은 최근에 오히려 더 높아진 것, 고객들의 규모가 크고 분산도가 높다는 것, 그리고 배당 성향이 낮아지면서도 배당금 자체는 증가한 것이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는 와중에 물가 상승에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정보가 부족한 건 향후 관찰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에는 STAG의 재무 리스크를 보겠는데요. 먼저 채무 부담도는 과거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항상 산업 평균보다는 더 낮았습니다. 즉 STAG가 신규 부동산에 공격적으로 투자하면서도 차입금 부담을 늘리지 않은 것은 긍정적인 요소이죠. 이 리츠가 감당하는 차입금의 금리는 지난 몇 년간 시장 금리 인하 기조에 맞춰 지속적으로 하락했는데요. 산업 평균과 비슷하거나 좀 더 낮은 수준으로 별다른 특이점은 없어 보입니다. 차입금과 관련해서 눈에 띄는 건 전체 차입금 중 87%가 고정금리라는 건데요. 변동금리 채무들은 모두 리볼버라는 걸 감안하면 실질적으로 모든 차입금을 고정금리로 조달한 것이죠. 현재 시장의 우려처럼 금리 상승 국면에서는 이처럼 낮은 고정금리로 돈을 빌린 건 투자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게 됩니다. 게다가 앞으로 3년 이내에 상환해야 될 차입금의 비중이 24%로 높지 않고 만기가 뒤에 있을수록 이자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낮은 것도 굉장히 긍정적이네요. 재무 리스크를 정리해보면 채무 부담도는 과거와 비슷한 수준으로 높지 않고 이자 비용은 지속적으로 떨어졌으며 차입금 상환 스케줄에도 부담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STAG에 매월 100만원씩 혹은 2억 원의 원금을 투자했다면 실제 총 수익률이 어땠을지 이 엑셀 파일을 통해서 보겠는데요. 먼저 적립식 투자를 한번 보면 매월 100만원씩 이 리츠가 출시된 과거 약 11년 동안 매월 투자를 했다면 총 1억 3,200만원의 원금이 투입되었을 건데요. 이건 노후를 대비하는 시나리오니까 배당금을 계속 재투자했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1억 3천의 원금이 3억 1,500만원까지 불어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기대할 수 있는 매월 받는 배당금은 약 98만원이 되겠습니다. 만약 투자 기간이 최근 5년 그리고 3년으로 더 짧았다면 투입된 원금은 6천만원, 3,600만원이었을 거고 이 자금은 8,700만원, 4,600만원까지 불어나며 매월 기대할 수 있는 배당금도 월 27만원, 월 14만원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거치식 투자 탭으로 넘어가서 2억 원의 원금을 출시 타이밍에 투자했다면, 그리고 지금은 배당금을 재투자하지 않고 생활비로 계속 써온 경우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억 원은 6억 3천으로 불어나 있을 거고 매월 받는 배당금도 198만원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 2억 원을 최근 5년 전에 혹은 3년 전에 투자했다면 3억 원 2억 6천만 원으로 불어 있을 거고 매월 받는 배당금은 96만원, 81만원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제 미래를 내다보는 시나리오 분석을 진행해보면 최근 5년간의 배당 성장률은 1% 수준으로 아주 낮지만 동일한 기간에 배당 성장이 감소한 것을 감안하고 영업 성적은 안정적이고 빠르게 증가한 것을 반영해서 미래의 배당 성장 시나리오를 1에서 10%로 넓게 잡았습니다. 이 경우 10년 후 배당금은 최대 140% 정도 상승하는데요. 현재 시작점의 배당 수익률이 3.5% 정도로 높지 않지만 10년 후에는 이 배당 수익률이 10% 언저리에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STAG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우선 장점으로는 이커머스 전방시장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것, 한 주당 기준으로도 영업 성적이 잘 성장했고 이에 따라 배당 성향 감소에도 불구하고 배당금이 잘 성장한 것, 그리고 차입금 구조가 현재 경제 상황에 유리한 것 등이 주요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인플레이션 상승에 따른 임대료 영향이 명확하지 않다는 것, 그리고 과거 평균 대비 현재 배당 수익률이 낮다는 것이 있습니다. STAG 경영진에 따르면 올해 2월 22일 기준으로 multiple로 보든 내재된 캡 레이트로 보든 경쟁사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데요. 이 분석을 진행하는 2022년 3월 말 기준으로 이 리츠의 주가가 벌써 10% 올랐지만 아직도 경쟁사 대비는 저평가된 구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커머스의 수혜를 받는 산업 섹터 리츠를 처음 분석해 봤는데요. 전방 산업이 워낙 유망하기 때문에 이번 STAG 영상을 시작으로 산업 섹터 대장주격인 프롤로지스와 기타 중소형 알짜 산업 리츠를 추가로 분석하고 마지막에 종합적인 결론을 내리고자 합니다. 참고로 최근 미국 주식시장 전반의 부진과 함께 리츠 산업 지수도 하락하면서 배당 수익률이 상승한 종목들이 많아졌는데요. 리츠 회원분들께 업데이트 해드리는 리츠 screening판을 보시면 현재 배당 수익률 4%를 초과하는 리츠가 약 50개, 5%를 초과하는 종목은 약 25개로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 중에서 리츠 회원분들께 소개해드릴 종목들도 부지런히 분석하고 있으니 기대해주시고 screening판에서 특히 관심 가는 종목이 있다면 분석 요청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